이거는 오늘회라는 어플에서 주문한 거예요. 오늘 쉬는 날이라서 오늘 3시 이전 도착으로 시간 맞춰놓고 주문했어요. 일단은 이거는 계란. 난각번호 1번 계란이에요. 계란 한 판이랑 그다음에 표고버섯, 그리고 이거는 육회거리. 육회랑 이거는 멍게, 개불, 전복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닭다리. 제가 이런 걸 잘 몰랐는데 이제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게 난각번호 1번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보니까 1, 2, 3, 4번까지 있는데 1번이 이렇게 방목해가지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풀어놓고 키운 닭들이 낳은 닭. 그리고 2번은 그 사육장 안에서 풀어놓고 키운 닭. 그리고 3번은 조금 케이지인데 조금 그나마 넓은 그런 우리 안에서 큰 닭. 그리고 4번이 제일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4번은 정말 그 레일 같은 양계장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 닭들을 가둬놓고 진짜 계속 알만 낳게 하는 거 있죠. 그런 환경에서 큰 닭들이 낳은 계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 듣고 나니까 그냥 계란을 못 먹겠어서 처음으로 사봤어요. 저도. 난각번호 1번. 맨날 듣기만 들었었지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 동물복지. 저번에 저희 집에 남아있던 계란인데 이거 보면 4번이라고 써있어요. 동네 마트에서 산 거라서. 진짜 엄청난 가격 차이가 나는 건 아니니까 이제 웬만하면 이걸로 사서 먹어야겠어요. 알았으니까. 몰랐으면 모르는데.
오늘 점심이에요. 이거 삼겹살 굽고 씻은 김치랑 브로콜리 넣고 볶다가 아까 만든 토마토 소스 넣고 또 치즈 넣고 위에 토치로 한번 익혔어요.
아까 그릭 요거트 아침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면보에다가 그냥 요거트 부어서 유청 분리한 거. 서울우유 요거트를 반통을 부었는데 유청이 빠지고 나니까 양이 이만큼 나왔어요. <laughs> 한 두 끼 먹겠는데. 오늘 저녁밥은 이거 오늘회에서 주문했던 육회거리로 육회 만들어 먹을 거예요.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육회에다가 치즈, 김, 무순, 배, 그리고 이거 기름장, 노른자. 그리고 얘는 오늘회에서 같이 주문했던 멍게, 전복, 개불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먹자, 뭐부터 먹지? 개불. 음? 오, 싱싱하다.
딱 봐도 싱싱해 보여.
음. 음. 음.
잘 무셨네.
난 요리 천재인가 봐. 김에다 싸먹는 거야. 치즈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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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음 좀 하지 말아야지.
하나도
가식 같아. 편집할 때 보면 난 가식이 아닌데. 너무 매번 응? <laughs> 이러더라고.
본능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 그럼 입 짧은 햇님은. <laughs>
애플워치 샀어요. 이거 6세대짜리인데 남편이 오는 길에 사가지고 왔네요. 깜짝 선물로. 근데 색상이 이것밖에 안 나와 있었다고 해서 거기 매장에 레드이기는 한데 이거 어차피 스트랩은 바꿔서 쓰면 되니까. 근데 이것도 나름 귀여운 것 같다. 여름에 쓰기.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잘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써주세요. 그런 박스 같은 건 모아놔요, 뭐.
왜?
혹시라도 나중에 팔 때 박스가 있으면 좋아. 박스 설명서 이런 거 다 있는 게 좋아. 한쪽에 잘 모아놔요.
네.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아니면
사주자마자 당근에 팔 얘기를 하시면.
오늘은 그릭 요거트에다가 이거 넣어서 먹어볼 거예요. 이거 그때 쿠팡에서 주문한 건데 Farmer's Granola Salted Butter라고 다른 그래놀라들에 비해서 귀리 비율이 좀 낮고 그리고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는, 그리고 당 성분 같은 게 안 들어있는 그런 키토제닉용 그래놀라? 여기는 귀리하고 견과류, 아몬드 슬라이스, 코코넛, 마카다미아 이런 거 들어있고 피칸, 그 다음에 유기농 코코넛 오일, 프레지덩 버터, 알룰로스, 이즈니 버터, 스테비아, 히말라야 핑크 소금 이렇게 들어있는 그래놀라예요. 코코넛 맛이 많이 나서 맛있어요. 코코넛 칩? 원래 약간 바삭바삭한 거 좋아하고 그래서 그래놀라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래놀라는 사실상 성분 보면은 거의 <laughs> 과자랑 비슷하잖아요. 그래놀라나 시리얼 같은 거. 그래서 요즘에 못 먹고 있었는데 그때 쿠팡 찾아보니까 성분이 좋은 게 있길래 샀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먹을 도시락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저번에 만들어 놓은 토마토 소스 위에다가 오믈렛 해서 얹은 거고, 위에는 사실 루꼴라 같은 거 얹으면 좋겠는데 없어서 집에 쑥갓 있는 거 올렸어요. 그냥 약간 데코용? 그리고 파마산 치즈 갈아서 얹은 거고, 이거는 컬리플라워 라이스. 컬리플라워 라이스랑 닭가슴살, 파 이렇게 넣고 김치 씻어서 넣은 다음에 고춧가루, 액젓 이렇게 넣어서 볶음밥이에요. 밥 없는 볶음밥. 그리고 브로콜리, 방울토마토, 계란 후라이. 김치볶음밥에는 계란 후라이니까. 오늘은 그냥 귀찮아가지고 후딱후딱 만들었어요. 집에 있는 재료들로. 저번에 제가 이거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충전이 안 돼 있고 이거 연동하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밤새 충전을 시키고 밤에 자기 전에 연동하고 자느라고 따로 영상을 못 찍었어요. <laughs> 짱구. 이거 애플워치 6세대 레드로 샀고 이미 스트랩하고 케이스 사가지고 낀 상태예요. 빨간색도 귀여운데 제가 일할 때 입는 옷에 이런 복장에는 빨간색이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딸려오는 빨간색 고무 스트랩은 여름이고 땀 차고 이래가지고 이거 메탈로 하나 샀어요. 메탈. 그리고 이거는 운동할 때 끼려고 산 약간 고무줄? 천으로 돼 있는 스트랩. 이렇게 차도 예쁘고 이거 빨간색 스트랩 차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 운동할 때. 처음에는 이거 스트랩 가는데 엄청 버벅거렸는데 몇 번 해봤다고 이제 좀 적응돼가지고 이렇게 차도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예전부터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었거든요. 되게 갖고 싶기는 했는데 뭔가 사치가 아닐까, 낭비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고민한 건데 이번에 남편이 사다 줬어요. <laughs> 이게 끈에 따라서 약간 분위기도 바뀌는 것 같고 뭔가 옷에 맞춰갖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끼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막 검색해보고 막 그랬거든요. 남편이 앞으로 스트랩은 한 달에 하나씩만 사라고. <laughs> 좀 몰랐는데 이게 뭐 그런 얘기가 있다면서요. 애플워치는 줄질을 하려고 산다고? <laughs> 근데 진짜 그만큼 검색해보니까 진짜 종류가 종류가 엄청 다양하고 디자인도 엄청 많고 그래서 앞으로 좀 여러 개 사서 모을 것 같았나 봐요. <laughs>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그래도 절제하면서 진짜 필요한 것만 사도록 노력해야지. 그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